10강-2교시 썸네일 제작 및 적용하기입니다. 유튜브 영상 검색 시 영상의 첫 정지 화면을 보고 시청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이때 첫 미리 보기 화면을 썸네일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썸네일을 제작하고 영상에 적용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영상 시청하시면서 따라해 보세요. 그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썸네일 제작을 위해서는 그 사이즈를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1280 픽셀 곱하기 720 픽셀로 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이미지 사이즈 앱을 터치해서 실행하고 그 배경을 먼저 만들어준 다음 사이메라로 썸네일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사이즈 앱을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고 상단에서 단위를 픽셀로 선택하시고 너비를 터치하셔서 1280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높이 부분을 터치하셔서 720이라고 입력을 해주신 상태에서 완료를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썸네일의 배경 색상을 바꿔주시려면 상단에 팔레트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시고 배경으로 사용할 색상을 하나 이렇게 색상표에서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다 되셨다면 선택을 터치해 주시고 자, 이렇게 내가 원한 사이즈의 색상이 들어간 배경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대로 저장하시지 말고 그 그림을 하나 불러와서 이렇게 숨겨주셔야 저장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첫 번째 갤러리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시고 아무 이미지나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면 안 되니까 아래쪽으로 이미지는 이렇게 숨겨주시고 하단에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갤러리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그 이미지 사이즈 앱을 닫아주시면 갤러리에 그 빈 배경이 저장이 되셨고요. 저희는 사이메라 앱을 이용해서 썸네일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메라 앱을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고 갤러리에서 배경을 가지고 오셔야 되기 때문에 갤러리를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일 첫 번째 제가 방금 저장한 배경이 보이실 거예요. 이 배경을 터치하시고 하단에 보시면 마법봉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마법봉 모양 아이콘을 터치하셔서 편집 모드로 전환이 되시면 저희는 이곳에 뭐 글자나 사진 등을 삽입해 줄 수가 있는데, 자, 먼저 꾸미기에 들어가셔서 텍스트를 누르시고, 자, 썸네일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끌만한 그런 내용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저희 여기에다가 충주시 뭐 정보화 교육 이렇게 문구 하나 적어주시고, 뭐 배우신 것처럼 글꼴이나 뭐 색상 등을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고, 자, 취소 버튼을 살짝 눌러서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주시 정보화 교육. 자, 썸네일 만들기 해볼게요. 그래야 다른 분들이 첫 화면을 보고 아, 충주시 정보화 교육의 썸네일 만드는 교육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으시겠죠. 그쵸? 그래서 저는 적용을 한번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자, 바로 이어서 다시 텍스트를 누르고, 네, 썸네일 만들기 라고 쓰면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광고처럼 뭐 이런 내용을 담아 주셔야 다른 분들이 이 장면을 보고 내 영상을 터치해서 들어오실 수 있으시겠죠? 자, 취소 버튼 한번 살짝 눌러주시면, 자, 가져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글꼴 색깔도 이렇게 좀 바꿔주시고, 네, 또 윤곽선도 한 번씩 이렇게 주시고, 다 되셨으면 취소 버튼을 한번 또 눌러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썸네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을 딱 보고 아, 썸네일 만들기 충주시 교육이구나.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대 하면서 나의 영상을 터치해서 실행하실 수 있게 유도하는 거죠. 자, 적용을 터치를 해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실 거고, 저희 배우셨던 스티커 등을 이용해서 더 꾸며주실 수도 있으십니다.
자, 스티커를 누르시고 이곳에서 제공해주는 이런 예쁜 이미지 등을 가지고 이렇게 썸네일을 더 예쁘게 꾸며주실 수도 있겠죠. 그쵸? 자, 나는 이렇게 썸네일이 완성이 됐다 하시면 적용을 눌러주시고 하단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를 갤러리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때 중요한 건 사이즈를 반드시 원본으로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저희가 영상 크기를 맞추고 왔기 때문에 원본으로 해주셔야 크기가 딱 맞게 적용이 되게 될 수 있겠죠. 그쵸? 자, 원본을 터치하고 사진 저장 완료가 뜨면 저희는 취소 버튼으로 빠져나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작한 썸네일을 이제 영상에 적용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저희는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하고 썸네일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고 오른쪽 상단에서 마이크를 터치하셔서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자, 지금 첫 번째에 보이시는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이 보이시나요? 자, 이때 옆에 설치 버튼을 터치하시고 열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겠죠. 열기가 나타나면 바로 여시지 말고 하단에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플레이스토어를 닫아주시면 내 스마트폰 앱스의 제일 마지막에 유튜브 스튜디오 앱이 설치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앱을 실행해서 썸네일을 영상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앱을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고, 자, 유튜브와 연동되는 시간이 약간 걸리세요. 조금 기다려 주시면 이렇게 유튜브 스튜디오 앱이 나타나는데요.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조회수, 평균 지속시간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타나서 여기에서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고, 자, 아까 1교시에서 제가 업로드했던 그 영상의 목록이 나타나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보시면 아까 제가 업로드한 인트로 영상에 썸네일을 변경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자, 썸네일 변경을 위해서 썸네일 변경할 영상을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위에 그 연필 모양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아이콘을 한 번 더 터치를 해주시고, 자, 이곳에서 뭐 아까 영상의 제목이라던가 뭐 설명 등을 수정을 해주실 수도 있으시고요. 저희는 이때 화면에서 연필 모양 아이콘을 한 번 더 찾아서 터치해 주시고, 자, 제일 첫 번째에 맞춤 썸네일 메뉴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아까 만들어둔 그 썸네일 이미지가 나타나실 거고요. 이 이미지를 터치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이렇게 영상 크기에 딱 맞춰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때 상단에서 선택을 터치해 주시고 다시 한번 상단에 저장을 터치해 주시면, 자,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썸네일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적용이 완료되셨고요. 취소 버튼을 눌러서 유튜브 스튜디오를 닫아주시면 내 유튜브 채널에서 적용된 썸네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고 내 채널에 들어와 보시면 아까 업로드했던 그 영상의 썸네일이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는 그 썸네일 내용을 보고 아, 이 영상을 봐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해서 영상을 시청하기 때문에 그 썸네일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저희는 이렇게 그 영상을 업로드하고 그 영상의 썸네일을 제작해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셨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저희가 키네마스터를 쓰고 있어서 그 방법을 설명드리면, 자, 키네마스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네마스터에서 화면을 캡처해서 썸네일을 만들어 줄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희 지금 영상 제작 중에 있는데요. 영상의 제일 첫 번째 제목 부분에, 자, 이 부분은 썸네일로 쓸 수가 없어요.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이렇게 제목이 나온, 모두 다 나온 이 부분을 제가 이 부분을 썸네일로 쓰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영상의 장면을 캡처해서 썸네일로 쓰실 수도 있어요. 키네마스터에서는 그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또 키네마스터의 그 메뉴 중 왼쪽에 아래에서 네 번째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자, 이 부분 보이실까요? 자, 이 부분을 터치해 주시면 캡처 후 저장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캡처 후 저장 이렇게 눌러주시면 지금 현재 보이시는 화면이 그 갤러리에 저장이 되면서 저희가 얘 또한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썸네일로 제작을 해주실 수도 있으신 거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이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업로드하고 그 썸네일도 그 변경을 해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오늘도 수업 받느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